지난 7월에 전국 아파트 신고가 건수가 연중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그러죠. 서울 부동산 시장 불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서울은 연초 대비 신고가 건수가 4배 이상 증가하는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상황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제 이 같은 이 급등세를 잡기 위해서 이달부터 또 강도 높은 또 대출 규제 카드를 빼들고 있지만 시장의 영향은 아마 제한적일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투자의 기초, 초보자를 위한 가이드로서 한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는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재테크 방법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에게는 복잡하고 위험해 보일 수도 있죠. 이 내용에서는 부동산 투자의 기초부터 실전 전략까지 체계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구조라든가 용어, 투자 전략, 리스크 관리 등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을 한번 또 다뤄보겠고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부동산 투자에 대한 자신감을 얻고 더 나은 부동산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의 우선 그 중요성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안정적인 수입원이죠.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투자 수단입니다. 임대 수익과 또 자산 가치가 상승을 통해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다고 보고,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 헤지죠. 부동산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자연스러운 방어 수단이 됩니다. 물가가 상승하면 부동산 가치도 함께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또 구매력을 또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수가 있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는 주식, 채권과 같은 다른 자산과의 상관관계가 낮아 투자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분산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 레버리지 효과가 있죠. 적은 자본으로 자산을 운용할 수 있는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 투자 수익을 높일 수가 있는데 그런 기회가 제공됩니다. 레버리지 효과라는 게 이게 지렛대 효과라는 거죠. 뭐 대출을 받는다든가 또 전세를 받는다든가 또 이렇게 해서 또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의 기본 개념을 어떻게 한번 이해해 볼까요? 첫 번째, 자본이득, 임대수익, 현금 흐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자본이득이라는 건 뭐냐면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인한 이익이죠. 매입가와 매도가의 차이에서 발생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중요한 수익 요소가 되죠. 요새 보면은 이 건물이라든가 토지를 살 적에 보면 수익성을 따져보는데 뭐 옛날에 땅값이 쌀 때는 뭐 7%대도 나왔지만 요새는 사실 뭐 4%대도 힘들고 3%대 나오면 참 잘 나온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강남에 어떤 100억짜리 물건을 산다. 이 수익성은 별로 나오질 않아요. 그렇지만 기대해 보는 게 뭐냐면 매년 땅값이 상승한다는 거죠. 그래서 강남 강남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임대 수익인데요. 부동산을 임대해서 얻는 정기적인 수입이죠. 그러니까 뭐 월세나 전세 보증금의 이자 수익이 이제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현금 흐름을 또 볼 수가 있죠. 임대 수익에서 모든 운용 비용과 대출 상환액을 뺀 순수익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의 현금 흐름은 투자의 안정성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또 부동산 시장의 주요 용어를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가라는 건 이제 부동산의 실제 거래 가격이죠. 그래서 요새 뭐 부동산원을 통해서 실제 그 매매 가격, 뭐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의 뭐 25평은 10억 1,500에 거래가 됐다. 32평은 뭐 12억 2천만 원에 거래했다. 이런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근데 시세가 있습니다. 특정 지역의 그 유형의 부동산 평균 가격인데, 우리가 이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이 그 사례를 들어보면은 지금 호가는 12억에서부터 뭐 13억, 14억, 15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평균 가격을 내는 게 시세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 매매가하고 시세하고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또 공시지가라는 게 있죠. 공동주택 공시가격이라는데, 정부가 세금 산정을 위해서 평가한 토지의 가격을 우리가 공시가인데, 이런 공시지가를 통해서 뭐 종부세를 갖다 매긴다든가, 뭐 이제 그런 그 뭐 권리가를 산정한다든가, 이제 그렇게 이용을 하는 게 이제 공시지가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전세라는 게 있죠. 이거는 일정 금액을 예치하고 집을 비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에 있는 이제 특유한 임대 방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월세가 있습니다. 매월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집을 빌리는 방식인데 요새는 4%거든요. 제가 여기서 25평을 1억에 120을 놔봤는데, 이 신혼부부들인데 이제 계산하는 거죠. 내가 현대 가지고 있는 보유금액이 1억이야. 그런데 내가 3억을 갖다가 내가 전세 대출을 받는다 그러면은 물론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4%대가 되면은 뭐 4, 3, 12, 뭐 한 뭐 100만 원대가 되는데, 이게 고정금리로 빌려주질 않잖아요. 변동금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살다가 이게 100만 원이 150이 되고 150이 또 180이 되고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좀 불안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예 120이다 그러면은 4%로 해서 1억에 120, 그러면 전세 5억으로 환산한다 그러면은 아예 그냥 고정금리로 가겠다. 그래서 또 월세를 찾는 또 그런 신혼부부들도 개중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LTV라는 게 있죠. 그래서 주택담보비율이죠. 부동산 가치 대비 대출 가능 금액을 비율을 얘기하는데, LTV를 작성하는 것도 또 뭐 이게 무주택자냐 아니면 또 1주택자냐에 따라서 이게 매매가의 70%까지 줄 수가 있고 또 60%까지 줄 수 있는 게 LTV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 전 필수 고려사항이죠. 재무상태 점검이죠. 현재 자산, 부채, 또 수입, 지출을 철저히 분석해서 투자 가능한 금액을 산정하는 거죠. 긴급자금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내가 투자를 한다 해가지고 뭐 이게 영끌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재무상태 점검에서 영끌까지 간다면 나중에 어떠한 또 이런 또 이 정책 변동이나 또 이 금리의 또 변동에 따라서 진짜 또 이 손잡고 또 뭐 어디까지 가야 되는 또 그런 상태까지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투자 목적이 명확하죠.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릴 것인지, 장기적인 임대 수익을 추구할 것인지, 아니면 투자 목적을 정확히 하는데, 요새는 단기 시세를 노리기가 쉽지가 않죠. 최소 2년은 끌고 가셔야 됩니다. 또 장기적인 임대 수익을 또 추구할 것인지 이런 것도 또 봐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데 있는 거죠. 그래서 단기 시세를 노린다. 이거는 이제 또 아직까지는 양도세가 또 1년 이내, 2년 이내 이게 단기 매매가 되면은 뭐 남는 거에 뭐 한 7, 80%를 정부에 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가지 말고 장기적인 임대 수입을 가져가면서 내가 이를 통해서 하나의 어떤 주거 사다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것을 권해드립니다. 근데 시장 조사가 있죠. 그래서 관심 지역의 부동산 시장의 동향, 개발 계획, 뭐 인구 변화 등을 철저히 조사를 하는데 이 수도권이 서울의 외곽보다 또 조건이 좋은 데가 꽤 있습니다. 뭐 꼽는다 그러면 뭐 경기도권의 화성이라든가 평택, 성남, 과천 같은 데는 서울의 외곽보다 웬만하다 낫다고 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거기에 따라서 또 이 인구가 계속 유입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시장 조사도 곁들여서 하셔야 된다고 보십니다. 근데 법률 및 세금 자문이죠. 부동산 관련 법규와 세금 제도를 이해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야 하는데 이건 필히 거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본인의 감을 가져가시면 안 되죠. 우리가 남으면 뭐합니까? 이게 뭐 세금으로 다 두들겨 맞는다 그러면 또 내가 이걸 또 재개발을 또 알고서 했는데 이게 또 현금 청산이 된다 그러면 참 그것처럼 또 힘든 것도 없죠. 그래서 법률 및 세금 자문도 철저히 또 받아보셔야 된다고 됩니다. 그다음에 위치와 주변 환경 분석의 중요성인데요. 우리가 이제 이게 살찌게 이제 많이 이제 그걸 따지죠. 교육시설을 많이 따지는 분도 있습니다. 우수한 학구는 부동산의 가치 상승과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보장하죠. 주변 학교 뭐 이 학원가도 또 이 교육시설의 또 하나로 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학교도 이게 또 이 자녀를 둔 부모님 입장에서 남녀 공학을 보낼 것이냐 아니면 또 남고만 보낼 것이냐 여고만 보낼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아파트를 삼으로서 내가 남녀 공학을 보낸다 그러면 또 피하시는 부모들이 많죠. 왜냐하면 요새 전교 1등에서부터 15등까지는 전부 다 여학생들이 차지하죠. 그러다 보니까 남학생들이 같이 이런 공부를 해가지고서는 참 내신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교육시설도 중요하고 교통 편의성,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역세권입니다. 그죠? 대중교통은 이제 부동산의 가치를 크게 좌우하죠. 역세권이냐, 5분 거리냐, 10분 거리냐, 뭐 지하철역이라든가 또 버스 정류장과의 거리 같은 것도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또 같은 역세권이라도 강남을 또 지나가는 역세권하고 또 이렇게 외곽만 도는 역세권이라 그러면은 또 거기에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는데, 뭐 이 1호선, 4호선 더블 역세권에다가 또 GTX까지 여기 앉는다 그러면 트리플 역세권 되지 않습니까? 그런 데는 편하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또 생활 인프라도 우리가 또 무시를 못하죠. 뭐 쇼핑센터라든가 또 병원, 또 공원, 또 생활 편리시설의 존재는 거주자와 삶의 질에 이제 직결이 되죠. 다양한 편의시설에 단지 뭐 와서 잠만 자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또 요새 또 주 5일제, 또 뭐 주 52시간, 또 이런 또 그런 그 이 직장도 많이 변화했으니까 거기에 맞는 또 그것도 생활 인프라도 또 눈여겨보셔야 되고, 또 개발 계획이죠. 해당 지역의 미래 개발 계획을 조사하면서 요새 같이 뭐 역세권 재개발이라던가, 뭐 저는 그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을 많이 추천을 하고 또 뭐 그 외 지역을 추천하는데, 이게 우리가 팔고 사는 게 편해야 됩니다. 이게 어떤 규제를 둬가지고 토지거래 허가를 맡아야 된다던가 뭐 그렇다 그러면은 사실 내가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는데, 그런 규제가 벗어난 또 자유로운 뭐 이 입주권 상태에서도 팔 수 있고 또 건물 상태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곳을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티스 투자 리스크와 관리 방법이죠. 시장의 위험 분석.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은 솔직한 얘기가 뭐 귀신도 모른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운에 맡길 수는 없는 거고, 그 나름대로의 또 주거적 특성도 이해하고 또 경제지표도 주시하고 과열된 시장에서 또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재무계획 수립, 적절한 레버리지 사용과 함께 안정적인 현금을 할 수 있는 재무계획을 또 세워야 됩니다. 또 비상자금도 또 확보해놔야 되는데, 자, 내가 이거를 뭐 완전히 이게 뭐 10억인데 이거를 진짜 내가 10억을 모아서 내가 집을 산다, 이건 사실 어려운 얘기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레버리지도 권해드립니다. 전문가의 자문이죠. 부동산 전문가, 세무사, 변호사의 또 조언을 구해서 리스크를 또 최소화하는 것, 그것도 인사이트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다각화, 뭐 다양한 또 유형과 지역의 부동산에 투자해서 리스크를 분산하는 게 그게 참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 사례 및 실패 사례인데요. 뭐 성공 사례는 이제 뭐 장기 임대를 전략을 한다든가, 뭐 또 실패 사례는 과도한 레버리지라든가, 또 우리가 이런 성공 사례라든가 실패 사례를 통해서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이제 철저한 시장 분석과 적절한 레버리지, 또 장기적인 안목, 그다음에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교훈을 우리가 사례로 해서 우리가 투자를 해나가면 아마 이런 그 실패의 사례는 좀 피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그 이 벤치마킹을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부자들은 왜 부자가 됐는가, 또 이 성공하신 또 사례는 무엇이 있는가에 또 그것도 또 이런 꾸준한 교육이라든가 또 이런 걸 통해서 해나가신다 그러면은 부동산 투자에서 포트폴리오에서 좋은 결과를 맺어주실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20년간 재개발을 전문한 20년 경력의 공인중개사입니다. 재개발 쪽에 또 어떤 그런 문의사항이 따르면 전화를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화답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